네, 오늘은 백서스 정책연구소 소장이자 반공청년단 단장을 맡고 있는 김정현 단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차세대 또 보수 진영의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계신데요. 앞으로 우리 보수 진영 어떻게 방향을 잡고 나가는 게 좋을까요?
분열보다는 통합의 방향으로 가면 좋겠습니다.
네.
통합을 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지적하기보다는 우리가 함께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통합으로 간다. 예, 물론 좋은 말이지만 현실적으로 지금 진보와 보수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은 정말 국민 통합 이뤄낼 수 있을까요?
사실 진보와 보수의 통합도 어렵지만 그거보다 더 어려운 게 보수 통합입니다.
아, 예.
예, 지금 그 보수의 분열이 상당히 심한 상태거든요.
네네.
그래서 국민의힘당을 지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실 국민의힘당을 지지하지 않는 분들도 계셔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 단순한 진영의 논리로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이고, 사실은 어느 정도 기간이 필요한 문제인데 이것은 서로 대화를 통해서 그리고 서로 합의를 이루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많이 부딪혀야 됩니다.
네네.
그러니까 싸우자는 것이 아니라 각자 생각이 다르면 어느 부분이 다른지, 뭐 좀 같이 맞출 수 있는 부분은 없는지, 서로 양보할 수 있는 건 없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부딪혀 봐야 되고, 그걸 먼저 보수 진영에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진보와 보수의 통합보다는 궁극적으로는 진보와 보수가 통합이 돼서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그리고 뭐 사실 전 세계에 퍼져 있는 디아스포라, 이 한민족, 그 한민족이 또 통합을 하는 게 더 큰 그 과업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네네. 네네.
근데 이제 그 전에는 그걸 이루려면 일단 보수 진영부터 먼저 통합을 하고, 그 다음에는 진보 보수, 그 다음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의 그 한민족 통합, 이 단계가 필요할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지금은 우선은 보수 진영을 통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보수에서도 지금 젊은 세대들이 많이 일어나면서 새로운 물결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지금 일어나고 있는 보수의 새 물결, 기존의 보수와 어떤 좀 차이점이 있을까요?
우선 지금 세대, 특히 20대는 MH 세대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근데 제가 30대일 때, 저도 이제 막 40대가 됐는데, 제가 30대일 때는 저희를 2030 세대를 MZ 세대라고 불렀습니다.
네네. 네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MZ 세대라고 불렀는데, 이 MZ 세대하고 또 지금 MH 세대가 좀 다른 것은 이들이 상당히 개인주의적이다.
그렇죠. 네네.
예, 개인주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고 손해보는 것을 싫어한다.
음, 네,
그러니까 자기의 권리를 찾고자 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특히 이 부정선거 이슈는 어떤 물론 사회적인 공의를 또 사회적인 정의를 바로 세우려고 하는 마음도 있겠지만 우선은 내 투표하는 권리가 침해당했다는 것, 내 투표, 내 참정권이 유린됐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상당한 분노를 느끼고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어, 네네,
이런 부분은 과거에 4.19 혁명이 있었을 때 또는 또 민주주의 운동이 있었을 때 어떤 그 사회를 바로잡기 위해서 또는 민주주의를 더 빨리 도입하기 위한 어떤 그런 사회적인 정의감, 그런 공감대하고는 조금 결이 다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일을 하기 위해서 일어났다는 점에서는 같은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지금 한국에서는 이제 탄핵 정국을 맞이해서 이 문제가 해결되기를 모두가 바라고 있는데요. 뭐 찬성을 하든 반대든 하든 이 문제가 분명히 어느 정도 진전이 되고 이제 조기 대선 문제들도 계속 거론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앞으로 한국의 정국 어떻게 좀 전망하고 계신가요?
사실은 보수 진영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부정적인 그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떤 면에서 부장님? 네,
우선은 이 헌재와 또 사법부 또 국회가 사실은 이제 좌편향된 그런 좌편향된 성향을 가진 분들이 많이 배치가 돼 있고, 그 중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야기하셨던 그 반국가 세력도 있다고 봅니다.
음, 네, 네,
다는 아니겠지만 그 중에 일부는 대한민국이 아니라 뭐 중국 공산당에 충성을 한다든지 뭐 북한에 충성을 한다든지 그런 분들도 포함이 돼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네, 그런 의혹들을 보고 계시고, 네, 음,
그런 의혹들을 해소하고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진보 진영도 지금 NLPD 계열이 나뉘고 그 진중권 교수가 얘기를 했듯이 적어도 북한을 추종해서는 안 되지 않냐.
음,
그러니까 김일성을 우리가 추종해서는 안 된다.
음, 네,
이런 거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 한국 지도자 그런 노무현 정신을 따르는 것은 자기도 찬성을 하지만 뭐 김정은, 뭐 김일성 이런 사람들을 추종할 수는 없는 노릇이니 이런 부분에 대한 정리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우리 지금 그 대한민국에서 발생하고 있는 문제들은 어떻게 보면 좌우 진영 문제로 보이지만 그 안으로 들어가 보면 이게 대한민국 세력이냐 아니면 반국가 세력이냐 이 부분에 대한 정리가 안 돼서 발생하는 문제라고 봅니다.
네네, 음. 그러면 지금 탄핵 정국도 그런 문제들로 인해서 발생이 됐고 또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런 의혹들도 분명하게 어느 진영이든 밝혀야 된다 그렇게 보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 문제는 좌우를 떠나서 해결을 하고 가야 됩니다. 그래야 그 다음 단계가 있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저희들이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 하루속히 또 한미 동맹적인 부분들 또 경제적인 지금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모두 다 한 마음으로 그렇게 해결되길 바라실 텐데요. 해외에 거주하는 우리 특히 청취자들 또 우리 동포분들 어떤 역할과 또 어떤 마음으로 좀 이 탄핵 정국을 바라봤으면 좋겠다. 그렇게 좀 마지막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제 트럼프 2기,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돼서 이제 앞으로 미국이 나아가는 방향성이 예측이 되는 가운데 우리 미국에서 살고 계시는 교민분들 그리고 한국계 미국인 분들이 이번 트럼프 행정부 때 모범 시민으로서 미국에 도움이 되는, 그러니까 미국에서 모범이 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음, 음,
특히 대한민국은 미국의 기독교 정신으로 만들어진 나라이고 또 개신교가 많지 않습니까?
음.
또 기독교 교육을 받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다른 미국인들에게 모범이 될 수 있고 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활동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네.
또한 우리 한미 상호 방위 조약에 따른 이 미국과 한국이 서로를 도와야만 하는 군사적, 경제적, 또 영적으로 나아가서는 또 영적으로 그렇게 서로 도울 수 있는 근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것을 이번에 어떻게 보면 위기지 않습니까?
음.
한국이 위기를 겪고 있는 상황에서
네. 위기라는 점은 뭐 여야가 모두 다 동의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모두가 다 공감을 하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우리가 한 번 더 도약을 할 수 있는, 대한민국이 한 번 더 jump up을 하고 개선을 하고 또 한미 양국의 관계를 개선할 수 있는 그 가교 역할을 우리 한국 교민들께서 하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썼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백서스 정책연구소와 반공청년단을 이끌고 있는 김정현 단장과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